짜잔! 멋있죠? 어젯밤에 저희들이 여기서 잔 거예요. 여기가 제트보드 타는 데예요. 어, 밤낚시도 많이 하고, 아, 고기배가 하나 들어오고 있네요. 어저녁에 여기에 배들이 많았었는데, 어, 새벽에 일어나니까 다 고기 잡으러 떠나셨다가, 예, 지금 들어오네요. 어, 이틀 밤을 머물렀던, 어, 대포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중문단지에 있는 대포항인데요. 의외로, 어, 차박하기도 편하고 화장실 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. 어, 좋아요. 그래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틀간 머물렀던 대포항입니다. 예, 대포항 전경이에요. 여기서 이렇게 요트도 타고요. 또 저 앞에 제트스키도 타는 것 같아요. 제트스키 맞나? 제트보트인가? 예. 제주 올레길 제칠 구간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냥 잠깐 둘러보려고 왔는데 정방폭포까지 그냥 걸어갈 거야? 봐갖고? 정방폭포가 여기서 삼 점 육 킬로미터여가지고 한 시간 칠 분 나오더라고. 걸어갈 만한데. 천지연 폭포는 이 점 오 킬로미터, 이 점 일 킬로미터 나오고, 가려면 천지연 폭포 들렸다가 정방폭포 가야지. 천지연 폭포 갈 거야? 에레씨. 그 걸어갑시다. 이쁘긴 하네.
해지에다가 이거 올레길을 만들어 놨네.
그지? 완전 사유지라고지?
아니, 크잖아, 이거 근데.
어.
이건 카페고.
그니까.
이런 경우도 있어.
그러니까 감사한 거지. 아유, 뭐 이쁘다.
이거, 진짜.
잠깐만. 어.
집어. 여기 이 집에서, 응? 통과하라고 협조를 해줬으니까 그렇지. 안 해줬으면.
이 길이 없어질 뻔한.
그러지. 이게 제일로 이쁜 길이구만. 네. 응. 아이고. 우리는 지금 이 칠 구간을 거꾸로 도는 거야. 원래 시발점이 저쪽이거든.
거꾸로 돌아오면 어때? 돌아가는 게 중요해.
그, 그러지.
앞으로 가면 어때?
응, 뒤로 가면 어떻고 앞으로 가면 어때? 그냥 이렇게 걷고 구경을 한다는 게 좋은 거지.
응. 응.
응. 걷기 딱 좋은 날이구만. 귤 보이시나요? 세상에나. 아, 아.
이제.
이 사람 손 타서 그래. 응? 먹을 게 하나도 없어. 근데 아이고. <laughs>
앉아, 앉아, 앉아.
아이고.
말은 주수이 마냥 안 듣네. 아이, 그렇게도 안 듣네.
<laughs> 야 좀 봐라, 도망가네. 빨리 가.
고기도 잘 봤네.
어, 지도를 따라서 천지연 폭포를 오려고 왔는데 반대편으로 와가지고 입장은 안 될 것 같아서 점심때도 됐고 해서 올레 시장을 가기로 했습니다. 이런 걸 꽁 대신 닭이라고 그러나?